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초보 수업의 두 번째 맵 잔부트 기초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공략이라고는 좀 말하기 힘들 것 같고요. 그냥 이 정도가 기초일 것 같다, 포인트일 것 같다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스트레이트 구간입니다. 스트레이트 구간에서 가속을 하게 될 거고요. 자, 보시면 옆에 지티와 표지판이 나오고요. 백 미터 그리고 큰 표지판이 나옵니다. 그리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가로로 있는 가로로 있는 가로선이 있을 거고요. 어, 이 가로선을 넘어가는 순간 그냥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제가 생각하는 브레이크 포인트는 백 미터 언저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백 미터보다 살짝 지나가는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이거를 기준으로 잡으신 다음에 이제 플레이 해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미시면 될 건데 아마 이 가로선은 절대 못 넘어갈 겁니다. 보시면 지금 백 미터 지나고 나서 브레이크가 들어왔죠. 저 정도가 그냥 브레이크 한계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은. 여기서는 이 단이나 일 단까지, 뭐 그거는 선택이에요. 이 단으로 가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고 일 단으로 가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겁니다. 그거는 선택입니다. 전 영상이 이거밖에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 코너. 두 번째 코너는 왼쪽으로 이렇게 붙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쪽 연석이 끝나는 이 부분, 이 끝나는 부분이 브레이크 마커가 될 거고요. 그리고 이 끝나기 전, 전에서 브레이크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지나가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거를 찾아야 돼요. 왼쪽에서 이, 이 포인트를 찾고 이거에 전에서 브레이크를 밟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보시면 들어왔죠. 차량 뭐 한 대, 한 대 반 정도에서 브레이크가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는 삼 단으로 저는 돌고 있고요. 이 단으로 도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것도 역시 선택이에요. 엑셀 off를 하고 저는 여기서는 미들로 탔지만 어, 여기서 이렇게 돌다 보면은 솔직히 아웃으로 나가기가 쉽지가 않아요. 쉽지가 않고 음, 이 아웃으로 나가는 게, 어, 조금 어렵더라고요. 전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미들로 밟았는데 포인트는 이거 끝나는 지점 보다 조금 더 간다? 아니면 이 끝나는 지점을 브레이크 마커로 삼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이 검은색 아세토 코르사 이 검은색 간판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보시면 조금 지나고 나서 브레이크를 밟았죠. 그리고 아세토 코르사 이, 이 긴 것 중에서는 가운데, 그리고 옆에 있는 그 왼쪽, 왼쪽 연석 끝나는 부분에서는 지나가고 나서 차량 한 대 정도가 브레이크 지점인 것 같습니다. 일 단이나 이 단으로 여기, 여기서 돌게 될 거고요. 이것도 역시 선택이에요. 자, 풀악셀입니다. 풀악셀, 풀악셀. 계속 풀악셀. 여기서 오른쪽으로 방금 돌았을 때 조금 라인을 좀 잘 타줘야 돼요. 여기서 오른쪽으로 할 때 라인을 잘 타야 되고, 그리고 지금 이 왼쪽으로 돌 때는 연석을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. 연석을 건드는 순간 차가 날아갈 겁니다. 자, 그 다음입니다. 그 다음은 이 주황색을 브레이크 마커로 삼습니다. 이 주황색을 브레이크 마커로 삼고 이 브레이, 이 주황색보다는 지나가진 않아요. 그리고 이 주황색보다는 뒤쪽, 그리고 이 연석보다는 앞쪽. 그러니까 이 중앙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이거 역시 이제 사람들마다 다릅니다. 어떤 분은 주황색에서도 브레이크 밟기도 하고요. 저 같은 쫄보는 약간 뒤에서 브레이크를 밟아요. 보시면 약간 전에서 브레이크 밟았죠. 여기서는 이제 삼 단이나 사 단, 이거 역시 선택을 하셔, 하시면 돼요. 여기서는 아이고, 이렇게 나오시고, 여기서는 이쪽 왼쪽 부분을 살짝 커팅한다는 느낌으로 가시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왼쪽을 살짝 커팅한다는, 아주 조금이요. 조금 커팅한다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브레이크, 여기를 돌자마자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브레이크를 잘못하면은 차량이 돌 수도 있어가지고 스티어링 돌리다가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 지나고 나서, 지나고 나서 차량 한 대 아니면 영 점 몇 초 정도만 하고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요. 다시 볼게요. 이거 표지판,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 지나고 나서 조금 있다가 브레이크를 밟는다. 이거 흰색 선은 찾기 힘들 거예요. 이걸 못 찾을 거니까 위쪽에 있는 표지판을 보시면 되겠죠. 표지판 지나고 나서 브레이크. 그러니까 조금 지나고 나서요. 바로 지나자마자 브레이크는 아닌 거 지금 딱 봐도 보이시죠? 여기는 삼 단으로 저는 돌, 돌고 있습니다. 이제 가장 어정뛴 부분이에요. 가장 어정뛴 부분인데, 자, 여기는 저도 보면서 갈게요. 자, 되게 어정뛴 부분입니다. 운전자 시점에서는 요 시점이고요. 브레이크 마커로 잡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
브레이크를 마커로 잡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요걸로 잡자니 너무 멀죠. 그렇다고 근처에 보면은 없죠. 해봤자 이제 멀리에 있는 요거 하나 있어요. 아니면은 여기에 사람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타 보시면서 잡아야 되는데, 지금 얘는 이 상황에서 저는 되게 브레이크를 빨리 밟은 것 같고요. 이것보다는 어, 아, 이 정도에서 밟겠구나. 아, 이 정도에서 밟을 것 같네요. 이 정도에서 밟을 것 같은데, 지금 이 사람을 브레이크 마커로 삼을 것인가, 아니면은 이거를 브레이크 마커로 삼을 것인가. 이걸로는 브레이크 마커 삼기 힘들 거예요. 지금 이 왼쪽에 있는 화살표로는. 지금 가장 괜찮은 거는 요 사람 이거나 아니면은 요 연석일 것 같네요. 이거는 선택입니다. 여기는 저도 이 코너 같은 경우는 저도 되게 잘 도는 편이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어디가 맞다 틀리다라고 말을 못 드리겠어요. 여기선 엑셀 되게 길게 해줘야 됩니다. 되게 길게 해줘야 되고 아웃으로 가고, 그 다음에 브레이크 마커는 요 구급차입니다. 해외 동영상 봐도 이거를 마커로 삼아요. 그래서 이거를 지나기 전, 이거를 지나기 전 들어왔죠? 지나기 전을 브레이크 마커로 삼습니다. 시야에서는 이 정도 시야고요. 그리고 여기서도 이 단이나 일 단, 이것도 이제 선택이에요. 일 단으로 가고 싶으면 일 단으로 가도 되고요. 저는 이 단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 다음 어려운 것 중에 하나죠. 그 다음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인데, 여기 같은 경우는 요 선, 요 선과 여기에 있는 이 연석의 중앙에서 브레이크를 밟는다라고 생각하는 게 편해요. 그러니까 뭐 미터로 하면은 백 미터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. 시점으로 보면은 가려져 있지만 여기 백 미터 정도에서 백 미터 전에 브레이크를 밟는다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게 지금 제가 월드 레코드를 알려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서는 역시 이 단이나 일 단 선택입니다. 여기를 제가 잘 못 돌아요. 여기는 잘 못 돌기 때문에 패스할게요. 방금 전에도 브레이크도 선택이에요. 브레이크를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브레이크를 살짝 밟죠. 이것도 선택입니다. 안 밟는 분도 계시고요. 저는 네, 그냥 밟게 되더라고요. 자, 그 다음, 그 다음 코너는 이, 요거를 마커로 삼아요. 요거를 마커로 삼고, 어, 지금 이 회색의 중앙인가? 네, 거의 회색, 회색 쪽, 회색 쪽이네요.
저기 빨간 주황색, 이 주황색을 지날 때 브레이크를 밟네요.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잠부트를 저도 많이 안 해가지고 여기 중앙이었나? 이놈이었나? 아니, 뭐가 맞는 건지 솔직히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. 달려봐야 되는데 지금 이거를 우선을 마커로 삼아 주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. 저도 달릴 때 이걸로 마커로 삼는 건 확실해요. 그래서 이거 전인가 후인지는 솔직히 기억이 지금 아리송송하네요. 여기서 삼 단으로 돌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그냥 이제 풀악셀이 될 수도 있고 차량마다 달라요. 풀악셀로 돌아가는 차량이 있고 풀악셀이 안 되는 차량이 대부분일 거예요. 만약 그러면 그 풀악셀을 못하니까 엑셀을 떼야 되는 공, 공간은 지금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는 이 타이밍에 엑셀을 떼주는 게 아마 좋을 겁니다. 얘는 이제 잠부트 기본 공략이 끝나게 됩니다. 이제 빠르게 다시 한번 볼게요. 혼자 달리는 걸 그냥 보죠. 표지판 중앙에서 브레이크, 이 단이나 일 단, 왼쪽으로 확실하게 붙어주고 연석 끝나기 전에 브레이크, 브레이크 밟고 in으로 긁고 들어가고요. 그리고 풀악셀, 여기서 이 왼쪽, 오른쪽과 이 왼쪽 탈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. 오른쪽 여기서 탈 때도 역시 조심해야 되고요. 저 주황색 전에 브레이크, 삼 단, 엑셀 on off, 왼쪽으로 확실하게 붙어주고요. 살짝 커팅한다는 느낌으로, 그리고 브레이크, 그리고 왼쪽에 주황색 사람 근처에서 브레이크. 어, 저걸로 잡으면 되겠네요. 지금 보니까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앰뷸런스 전에 브레이크, 이 단이나 일 단 역시 선택이고요. 이제 왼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될 거고, 왼쪽에 아래쪽에 있는 가로바가 지나갔을 때 지나가고 연석 중앙에서 브레이크, 연석과 그 가로선에서 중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미끄러졌네요. 그러니까 저 주황색 근처에서 브레이크, 엑셀 on off 해주시고, 여기서 엑셀 off를 살짝, 완전 살짝이에요. 많이 해줄 필요 없어요. 아니면은 뭐 그냥 살짝만 껴주면 됩니다. 잠부트가 이 정도를 달리시면은 아마 기록은 음, 네, 기록은 얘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영상은 그냥 이대로 마치도록 할게요.